코스피 전체 시총과 씁쓸한 대한민국 코스피 이야기. 드디어 코스피가 3400포인트를 찍었습니다. 모두가 환호하지만 이 숫자에 숨겨진 씁쓸한 현실을 아시나요? 우리는 매일 코스피 지수를 보며 시장이 크다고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무대에서 보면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특히 미국의 거대 기술 기업들 앞에서는 한국 증시가 얼마나 작은지 선명히 드러나는데요. 최근 9월 데이터를 기준으로 코스피에 상장된 모든 기업의 가치를 합치면 약 2,800조 원. 이 거대한 숫자. 하지만 이것이 미국 기업 한 곳의 시가총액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 증시의 현주소입니다. 현재 시가총액 세계 1위 기업은 미국의 엔비디아입니다. 시총이 4조 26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천조 원에 달합니다. AI 반도체 열풍의 중심에 선 기업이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와 클라우드 그리고 AI 투자로 시총이 약 5,300조 원입니다. 아이폰과 맥북으로 대표되는 혁신 기업. 애플 시총이 3조 5,140억 달러, 약 4,900조 원입니다. 알파벳 구글의 모회사죠. 이번에 역사상 처음으로 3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아마존. 글로벌 이커머스의 절대 강자이자 클라우드의 강자로 약 3,500조 원 수준입니다. 여섯 번째는 메타 플랫폼즈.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리고 메타버스로 확장하는 이 기업의 시총은 1조 9,090억 달러, 우리 돈 약 2,700조 원입니다. 코스피 전체 시총과 비슷한 수치네요. 즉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LG 등 수백 개 기업이 모여있는 한국 증시 전체 규모가 미국의 한두 기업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은 전 세계 자금이 몰리는 시장이라 단순 비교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를 볼 때마다 아쉬움이 남습니다. 한국은 반도체, 배터리, 조선, 바이오 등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산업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시총 규모에서는 글로벌 톱 기업과 엄청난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넘어야 할 과제는 분명합니다. 기술 혁신, 글로벌 시장 개척, 그리고 미래산업 인재 양성 없이는 이 격차를 줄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한국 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